덕성이 풍성한 바나바와 말씀에 예리한 사울이 안디옥에서 1년 동안 무리를 가르치더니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이 나오게 됐고 그 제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란 칭호는 믿는 자들 스스로 사용한 명칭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쟁이와 비슷한 그런 다소 조롱 섞인 그런 명칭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란 예수 냄새나게 믿는 사람에게만 붙어주는 명칭이기에 참으로 영광스러운 호칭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9절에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명칭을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1장 26절 오늘 말씀에 비로소라는 용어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이 말씀은 1년 전까지는 그런 소리를 못 들었는데 이제 듣기 시작되었다는 그런 의미이고, 또 예루살렘에서도 유대에서도 사마리아에서도 아직 듣지 못했지만 비로소 안디옥에서 먼저 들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잘 되었고 말씀대로 살았고 그만큼 밖에서도 열매를 많이 맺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비로소 그리스도인입니까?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로마서 8장 9절 말씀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그리스도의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에게는 그리스도께서 계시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한 것처럼 육의 사람은 사라지고 영의 사람이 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누를 것 같다고 했듯이 예수의 생명이 우리 생명과 인격을 장악할 수 있도록 예수를 주로 삼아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때 정도는 그리스도의 영의 인도하심을 확실히 느끼게 됩니다. 더 나아가 안디옥 교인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듣기에 1년이 걸렸습니다. 참으로 빠른 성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1년이면 학습 6개월, 세례 6개월이니까 이제 세례 받기 시작한 그 시기밖에 되지 않는데 그들은 벌써 예수 향기를 날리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영을 가진 자에게는 표적이 따른다고 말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이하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친 후에 하늘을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될 때 예수생이라는 말은 자동적으로 듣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늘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하는 축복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인 사람입니다. 자, 빌립보서 2장 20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이란 나는 사라지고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교인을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데 크리스찬은 그리스도 플러스 IAN, 혹자는 이 IAN을 I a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의 준말로 보고 두 단어가 합성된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사라지고 예수만 높임 받는 사람, 이것이 바로 크리스찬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912년 썬다싱은 티벳의 칼리시 산을 여행하면서 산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가 태양의 섬광의 방향 감각을 잃고서 더듬거리다가 비탈길에서 굴러 떨어졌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커다란 동굴 입구였는데 백발의 노인이 앉아 있었고 그 노인은 105살 때까지 75년간 21개 국어를 구사하며 복음 전하다가 이제 남은 여생을 그 굴에 들어가 남을 위한 기도의 사명을 다하고 있는 그런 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지 하나님의 대리자를 만난 듯한 느낌을 가졌는데 신기한 것은 그 동굴 속에 있었지만은 썬다싱에 대한 개인의 일도 다 알고 있었고 세계에서 일어나고 많은 상황이나 기도 대상이 되는 개인의 일까지 성령의 은사이겠지만은 마치 거울로 들여다본 것처럼 다 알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었습니다. 썬다싱 거기서 많은 대화를 했고 감동을 받았는데 썬다싱이 이름 묻자 그는 극구 사양합니다. 그러면서 나에게는 그리스도가 안에 계시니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달라면서 그 이름을 가르쳐주지 않았던 겁니다. 이처럼 이제부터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로 높여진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리스도만 영광 받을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관심까지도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이야기 빼면 할 얘기가 없을 정도로 예수님께 관심을 가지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14절은 말씀하죠.
아멘.
그러나 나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로 인하여 세상이 나에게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도 세상에게 그러하리라고 고백했습니다. 모처럼 여러분 모두가 항상 그리스도 높이는 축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세 번째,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말씀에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사도행전 8장 5절에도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고 말씀했습니다. 사도행전 9장 22절에도 사울은 힘을 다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생이라 혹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디옥의 제자들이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했다면 그리스도인이라 칭호가 붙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열심히 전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더욱 열심히 전한 것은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면서도 예수를 부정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면서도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에는 분명히 금서가 열리면서 예수를 받아들이게 될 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 위대한 대선지자 이사야가 쓴 이사야 53장을 금서로 정하더니 바로 그것은 뭡니까? 사탄의 짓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못 보게 해서 예수를 못 믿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교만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에 대한 수치심을 갖기 때문에 그럽니다. 예수를 부끄러이 여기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뭐라 했습니까? 미련한 것이로되라고 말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이 복음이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그러나 바울이 로마서 11장 26절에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셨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하실 때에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고 말했던 것처럼 놀라운 이스라엘 복음화가 있음을 바로 여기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제3 성전을 세우려고 그렇게 아둥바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변 이방인과 러시아, 중국까지 가서 극도의 그런 위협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될 것입니다. 추측이지만은 이때 다메섹 도상의 바울처럼 예수님이 나타나 도우실 때 그들은 예수가 비로소 메시아인 줄을 깨닫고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만나듯이 극적인 돌이킴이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다시는 예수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을 것이고 자신들의 참 구원자로 삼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백부장 고넬료처럼 생활 속에서 예배하는 놀라울 만치 경건한 신앙이 다 준비되었기 때문에 예수만 만나면 고넬료처럼 강력한 성령을 받아 순식간에 바울처럼 회개하고 즉시 예수를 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쓰임받는 일꾼이 분명히 될 수가 있습니다.
놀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은 바로 예수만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들은 모든 것이 준비되었기에 예수만 전해주면은 끝나는 민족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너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저주하리라 하셨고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 평강이 있으라고 말씀했으므로 우리들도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동안 중동의 석유와 수출 때문에 한국이 이스라엘의 이슬람의 그런 영에 잔뜩 눌려 지내고 있었고 수없이 많은 것이 바로 이슬람의 그 잘못된 영이 이 나라를 곳곳이 파고들고 있고 세계를 파고드는 안타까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이 또 우리 모든 한국의 모든 크리스찬들이 주님 앞에 바로 산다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정말 축복의 복음의 구원의 분명히 우리가 전초기지가 되리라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삶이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는 사람입니다. 자, 로마서 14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어야 하리니 그러므로 우리가 살든 죽든지 우리는 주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야고보는 칼에 맞아, 바울은 목배임으로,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폴리갑은 불에 타서, 어떤 이는 사자에 찢기고, 또 어떤 이는 창에 찔리고, 또 어떤 이는 강에 빠져지고, 또 어떤 사람은 살껍질을 벗겨지고, 어떤 사람은 뼈마디를 뽑히고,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순교의 바로 희생으로 인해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것을 보게 됩니다. 1229년 카톨릭은 바로 이 타울로스 공회에서 성경 읽는 것과 성경을 소유하는 것을 금지하는 말도 안 되는 법을 지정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 때문에 죽었습니다. 평신도는 성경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가지고 있다고 죽이고, 출판했다고 죽여버리고, 반박했다고 일이 그 당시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러나 참 그리스도인은 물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예수를 위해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려고 핍박받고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참 그리스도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를 위해서라면 내 생명도 재산도 고난도 무엇이라도 헌신할 수 있는 사람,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이고 이것이 정상이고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이고 정말로 예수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에서 죽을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직 이수생이란 말을 듣지 못했다면, 듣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제는 더 진실되게 듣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바울의 가르침을 받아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말을 들었듯이 이 비로소의 기적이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에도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모두 주님을 잘 배우고 그 배운 대로 행동하고 예수를 닮아서 하나님 일과 교회 앞에서 세상 모든 사람들 앞에서 모두 모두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림받을 수 있는 귀한 목사님들 되시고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참 비로소 그리스도의 그 말이 생긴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저 얻어진 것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주님의 영을 받은 사람이었고 그리스도를 항상 높인 사람이었고 늘 그리스도를 전한 사람이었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음을 각오하며 섬겼던 귀한 성도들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바로 이 주님을 이렇게 섬기는 삶, 비로소 그리스도의 말을 들을 수 있는 모든 세상 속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등에서 오직 그리스도만 높여주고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확증된 역사가 일어나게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바로 그렇게 그렇게 쓰임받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인도해 주길 원하며 예수님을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